네, 오늘의 말씀은 어, 빛을 창조하시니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 창조한 것을 저희들은 그것을 기원이다, 원천이다, 시간의 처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시작이죠, 그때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주, 우의 주권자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고 어, 존재의 기원이다, 모든 존재의 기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시고 어, 시간을 어, 진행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주 만물에 있는 모든 만물이 순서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땅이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신이 그 위에 수면 위에 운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창조하신 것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빛과 어둠을 하나님께서는 나누시고 낮과 밤이라고 하셨고 어, 물과 물을 나누고 궁창과 하늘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물을 나누시고 어, 정말 그렇습니다. 하늘과 땅이라고 어, 하나님께서는 어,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정말 그렇습니다. 이렇게 순서와 질서, 조화를 이루면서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셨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그 창조 질서가 무너지고 조화가 깨지면 우리는 다시 혼돈과 공허 속으로 어, 정말 저희들이 예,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나는 이렇게 창조를 했어. 그래서 삼 일 후에는 또 하나님께서 바다와 땅과 식물을 창조하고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고 어, 새와 물고기를 창조하고 짐승과 사람을 창조하고 하나님께서는 아, 정말 좋았더라 하다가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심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심히 좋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잖아요. 많은 거 지금도 보고 있잖아요, 저희들이. 그런데 그것을 완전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저희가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세계 여행을 얼마나 다녀봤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 너무너무나 많다는 것을 저는 깨달아요. 그러니까 완전한 조화를 이루시면서 하나님이 딱 정말 이 지구를 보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웠던 것이죠. 그래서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심히 좋았다, 완전한 조화를 이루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 이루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복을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곳에 빛을 바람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빛 가운데 정말 있게 하셨죠. 저희들을 빛 가운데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참빛 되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나는 참빛이다. 그러니까 빛 가운데 너희들은 거하라 그랬습니다. 빛은 생명이요, 생명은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들을 영생하도록 이끌어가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타락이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은 아, 창조하자마자 정말 그렇습니다. 금방 어, 정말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인류는 타락이 되죠. 그래서 타락한 온 인류의 그 참된 어, 회복, 회복은 어, 오직 온 우주 창조하신 하나님의 주인이신 것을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타락하는 것은 하나님을 잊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자는 어, 정말 다시 주님께 나오고 회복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정말 넘치게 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정말 주야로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을 말씀을 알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회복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름 부음을 통해서 또 성령의 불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좀 역사하시고 계시고 또 물 붓듯 성령을 기름 붓듯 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불 붓듯 그냥 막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져서 하시는 일은 뭐냐? 타락한 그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온전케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타락은 불순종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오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 죄를 모르다가 아, 죄가 답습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아, 정말 그렇습니다. 부모들이 먼저 본이 되는 생활을 해서 어, 정말 자녀들을 바로 이끌어가야 되는데 어, 그렇게 답습이 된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는 뭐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 사회가 그 많은 자녀들에게 정말 그렇습니다. 악을 가르치고 죄의 오염이 되어서 사는 그 상태를 바로 타락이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동안에 우리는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곁길로 빠지지 않게 하시고 또 주님을 믿을 때 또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 받은 자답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어, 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불순종이라면 우리는 죄의 결과를 보겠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 칼과 기근과 염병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결과, 칼은 전쟁이죠. 기근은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아, 정말 없어서 먹지 못하고 정말 그렇습니다. 막 어, 땅이 갈라져서 정말 곡식을 우리가 먹을 수 없을 정도로 황폐하게 된다는 거죠. 염병, 염병은 정말 우리 목숨을 앗아가는 정말 코로나 십구처럼 그런 염병들이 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때에 따라 지금 계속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거 뭐냐면 죄의 결과를 너희들이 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성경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온 우주 공간에 보이지 않는 이 물이라는 것을 제가 요즘에 에어컨을 이렇게 이제 저희 교회가 이제 에어컨을 이렇게 틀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이 에어컨에 물을 바깥에를 빼서 바깥에를 흘러가니까 몰랐어요. 물이 많이 나오는지를. 안에다가 물통을 그냥 저번에 그 장치를 그걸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좀 설, 저 설치를 할 때 그냥 안에다가 해달라 그랬더니 구멍을 남의 벽을 뚫기가 뭐해서 구멍을 그냥 안에다가 그냥 이렇게 밖에 물을 밖에 해달라 할 때 세상에 물 너무너무 많이 나와. 한 시간 두 시간만 틀면 벌써 한 이만한 통이 하나가 나와서 내가 아니 세상에 어쩜 이렇게 물이 많아. 그냥 사람이 막 습도가 많아서 막 이렇게 찌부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이 물을 보면서 하나님이 물에서 물 위에 수면 위에 운행하시던 하나님이 물과 물을 나누고 예, 궁창은 하늘이라 하고 무슨 땅이라 했다는 그 말이 아, 너무너무 생생하게 제가 아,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물이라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 물을 에, 물을 이렇게 창조하시는 거, 아, 창, 물 위에 수면을 정말 운행하시다가 그걸 나눠가지고 하늘과 땅을 나누고 정말 이 보이지 않는 작은 입자, 지금 여기 안에 작은 입자에 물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물이 없으면 무슨 뭐 나무든 화초든 뭐 꽃이든 뭐 사람이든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물이라는 것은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인간이 황폐해지면 황폐해질수록 왜 이렇게 막 가문 것처럼 이렇게 짝짝 갈라지는 것처럼 왜 인생이 황폐해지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늘 말씀으로 차 있어서 그냥 은혜를 넘치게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는 하나님 보호 아래 구원의 성벽을 세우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의 때에 따라 정말 그래서 돕는 은혜가 있는 백성들이 된다면 우리는 보호 아래 사는 것인데 우리는 황폐하게 메마르게 사는 사람으로서 정말 물이 없는 것처럼 정말 그렇습니다. 말씀이 고갈되고 기근이라 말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기근이라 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말씀이 있는 것 같지만 정말 그 말씀이 정말 믿어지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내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어. 인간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만들어 놓고, 야 정말 우리 육신을 본 건 아니죠. 영적인 걸 보는 거니까 영적인 것하고 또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품을 보는 거기 때문에 모양과 형상을 만들어서 인간을 창조했다고 하시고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자기가 자기 닮은 사람을 만들어서 얼마나 우리 저 부모가 애기 낳으면 어떻게 되세요? 젊은 아이들이 막 젊은 청년들이 정말 결혼해서 애기 낳으면 그냥 아주 그냥 너무너무 이뻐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너무너무 이뻐한 거예요. 너무 아우 너무 아름답다. 매우 심히 아름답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도덕적이고 영적인 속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런데 잘못된 죄악을 답습함으로 말미암아 죄에 오염이 되는 상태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빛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어둠 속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탁 발해질 때, 생명의 말씀이 빛이 우리에게 비춰졌을 때 우리는 새로워지고 온전해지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이렇게 기억하시고, 왜 하나님께서는 공허 가운데 혼돈 가운데 그 정말 그렇습니다. 그곳에서 왜 빛을 발하셔서 정말 모든 것을 창조했을까? 왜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어둠에 공허하고 혼돈 속에 있는 그 어둠에 빛을 발하시면서 일하셨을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이 세상에는요 악한 영들이 장악하면서 사람을 너무너무 괴롭히잖아요. 그래서 죄에 오염시켜가지고 막 그들을 막 괴롭히고 막 속박시키고 갇히게 하고 억울하게 하고 막 정말 한 맺혀 살아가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증오심에 막 사람들이 막 미워하고 막 정말 그렇습니다. 죽이고 싶어가지고 막 어떻게 막 진짜 또 스스로 자기가 또 죽고 막 이렇게 막 너무나 막 그런 한, 한에 맺혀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바로 어둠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참빛을 발하게 너희가 하나님 말씀인 이 생명의 빛을 너희가 바람을 받아서 하나님 빛이 되는 거야. 그 빛을 받아서 너희가 정말 그렇습니다. 그 영적인 어, 정말 그렇습니다. 속성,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주님의 그 아름다운 청결한 마음, 청결한 어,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 정말 삶을 살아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한 양심이 정말 그래서 거룩한 믿음으로 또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뜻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어, 우리를 부르심의 목적은 부르심의 목적은 분명히 거룩함이라 말씀했어요. 근데 우리는 거룩함보다는 세상의 어떤 것은 안전과 풍요와 어, 정말 건강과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먼저 순위가 내가 중심일 때 너희들은 참빛 되신 예수님이 정말 말씀으로 너희들에게 임하면 너희가 어둠 속에 공허 가운데 혼돈 가운데 있는 삶이 너희들은 정말 그렇습니다. 강건하게 정말 영혼을 소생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죄는요 땅까지 더럽힌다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너희들은 내가 주은 기업까지도 너희들은 정말 그렇게 가증스럽게 행한다 이렇게 말씀해서 너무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정말 그렇습니다. 얼마나 많은 것들이 정말 그렇습니다. 어, 법인단체든 하나님이 세운 정말 선교사들이 이 나라에서 세운 그런 많은 학교나 무슨 병원들이나 다 그 하나님이 정말 이름을 걸고 세운 거잖아요. 그 영광의 이름, 거룩한 이름을 걸고 세운 그런 어, 단체, 교육단체나 뭐 어떤 법인단체든지 정말 다시 회복되게 해달라고 요즘에 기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얼마나 탄압이 됐는지 정말 그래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요즘에 그 교회를 막 세워놨는데 뭐 연세대학교 가도 미화대학교 가도 다 교회 강당이 있잖아요. 예배 세울 교회가 있잖아요. 법인단체 가면 다 있어요. 정말 복지시설에 가도 정말 예수, 정말 예수님 믿는 주의 종들이 세운 법인단체는 교회가 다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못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산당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는가. 그러니까 사회는 점점 점점 죄에 오염돼서 하나님을 잊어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회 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믿는 사람들이 칠 대 정상을 정복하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름 부은 자들이 그런 곳에 정말 지도자로 서 있을 때 이 세상은 아름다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더 하나님을 잘 알고 정말 많이 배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허다한 죄가 많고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를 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시키신 것이죠. 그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고 영생 복락을 누린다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들어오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나를 가리키신다고 늘, 늘 저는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나 마음을 돌이켜서 나에게 나오는 자는 정말 그렇습니다. 나에게 돌아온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는데 기름진 땅에 들어가서 과실을 먹게 하고 아름다운 과실을 먹게 하고 너희들은 기뻐하며 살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빛이 있으라 그 말씀처럼 정말 때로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혼돈스럽고 정말 어지럽고 공허하고 그렇죠? 그럴 때는 빨리 내가 아 지금 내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빨리 정말 깨닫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돌이켜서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케 하시는 예수를 믿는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여시고 정말 우리가 정말 그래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알곡으로서 우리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만물이 충만하고 모든 것이 충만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